우리는 사방으로 죄어들어도 움츠러들지 않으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으며 박해를 당해도 버림받지 않으며 거꾸로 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예수의 죽임당하심을 우리 몸에 짊어지고 다닙니다. 그것은 예수의 생명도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팔에서 십 절 말씀. 고린도후서 사 장에는 바울이 사역에 임하는 태도와 바울이 궁극적으로 바라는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사역이라고 표현했지만 바울의 이 마음가짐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신앙생활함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여겨집니다. 바울은 다른 서신에서도 강조했던 바이지만 자신이 사도직을 수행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가능했던 일임을 이야기합니다. 그는 오 절에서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선포합니다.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 자신을 여러분의 종으로 내세웁니다. 바울은 자신이 하는 사역이 결코 자기 자신을 드러내려는 것이 아님을 밝힙니다. 바울은 나의 잘남과 나의 탁월함을 드러내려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우리 삶의 주인 되심을 드러내기 위해 이 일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사람은 자신을 늘 돌아봐야 합니다. 그 이유는 사람은 아무리 좋은 생각과 좋은 가치관을 앞세워 일을 시작하더라도 그 일이 오래 지속되거나 잠시 한눈을 팔게 되면 처음 중요하게 여겼던 그 좋은 생각과 좋은 가치관이 변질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런 퇴색이 일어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나 라는 존재가 중요해지기 때문에 그러하기도 합니다. 내가 모든 일의 중심이 되기에 그런 오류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역을 할 때 자신이 드러나거나 자신을 돋보이지 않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썼습니다. 그는 자기 삶의 주인이 그리고 우리 삶의 주인이 오직 예수임을 드러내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렇게 전도하고 선포를 할 수 있는 이유도 나의 잘남이나 특별함 때문이 아니라 예수께서 주신 그 마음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주신 마음 또한 어떤 특권을 받은 자로서의 전도가 아니라 종이 된 자로서의 복음을 선포하는 것임을 또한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래서 그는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둠 속에 빛이 비쳐라 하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을 비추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말은 좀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 간단히 말해 이런 말입니다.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예수에게도 나타내신 그 빛을 우리에게 비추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는 말인 것입니다. 바울은 철저히 자신을 낮추었고 자신을 통해 오직 하나님 그리고 예수만 드러나길 바랐습니다. 바울의 이러한 자기 고백은 다른 방식으로 더 이어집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에 달린 그 연약한 예수를 통해 나타났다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말하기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의 강함보다 더 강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죽음에 삼켜진 이 연약한 예수가 부활이라는 생명의 사건을 일으켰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의 강함보다 더 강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능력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았다라는 이 말은 곧 약함을 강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방식을 고스란히 물려받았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능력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능력이 오직 하늘로부터 주어진 선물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에게 고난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사도직을 감당하는 사람에게 고난이 닥쳐오기 마련입니다. 오늘 본문 팔에서 구 절에는 바울은 자신이 어려움을 당한 적이 있음을 드러냅니다. 우리는 사방으로 죄어들어도 움츠러들지 않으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으며 박해를 당해도 버림받지 않으며 거꾸로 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주님의 일을 하면서 사방으로 죄어 들어오는 일, 답답한 일, 박해를 받거나 거꾸로 뜨림을 당하는 일을 만났습니다. 새한글 성경은 사방으로 죄어 들어오는 이 일을 억압을 당하는 일로 표현하였고, 그리고 거꾸로 뜨림을 내동댕이 쳐짐이라고 묘사했습니다. 이러한 표현은 우리에게 쉽지 않은 고난이 닥쳐올 수 있음을 예상하게 만듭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믿지 않는 자들에겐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잘못된 사람이거나 이상한 사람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복음은 복된 소식을 일컫습니다. 그리고 이 복된 소식은 기존의 삶을 뒤흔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안일한 일상에서 벗어나길 요구하고 나 중심에서 이웃 중심의 삶을 살라고 요청합니다. 그렇기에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일에는 어려움이 수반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을까요? 바울은 예수께서 걸어가신 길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잘 알았습니다. 그 길의 끝에는 바로 부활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아도 될 이유는 예수께서 보여주신 바로 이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십 절에서 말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예수의 죽임당하심을 우리 몸에 짊어지고 다닙니다. 그것은 예수의 생명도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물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생명 이전에 죽음이 먼저 있음을 말입니다. 그러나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십사 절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주 예수를 살리신 분이 예수와 함께 우리도 살리시고 여러분과 함께 세워주시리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이 믿음입니다. 죽음이 끝이 아님을 믿는 믿음. 죽음 이후에 생명이 있을 거라는 그 믿음. 자주 드리는 말씀입니다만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어떤 불사의 존재 혹은 불멸의 존재가 되는 것을 일컫진 않습니다. 죽음이 생명을 이길 수 없다라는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끊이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이 멈춰지지 않고 다른 누군가에게 계속 전해지는 것을 뜻합니다. 바울이 궁극적으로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분의 뜻이 우리 뜻이 되길 바랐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꾸만 나에게서 벗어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나를 중심에 세우려는 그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고난이 닥쳐올 수 있지만 우리의 고난은 반드시 어떤 열매를 맺게 됨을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가졌던 이 소망, 이 소망을 우리 모두가 함께 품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늘 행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앞에 늘 좋은 일만 놓여있지 않음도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다가온 고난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참 쉽지 않으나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무의미한 고난은 없음을 잊지 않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자꾸만 나 자신을 지어가는 그 연습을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멘.